Thank mm -hmm. you. 장 올려 주셔 아, 네. 감사합니다. <놀람> 아, 네. <놀람> 아, 네. <놀람> 自然に暑いよね。<あい S 1> <laughs>

どうしよう辛いちょっと辛い美味しい美味しいけど確かに辛そうね今見たら <laughs> じゃあやめておこうか美味しいどうしようか酒にお願いしたらよかったけどごめんねん。

고자코. 호자코는어고자치이とか 아. 거의. 거의 개물음 나 아. 본 진짜 좋아하네. 응 커이 대죠?

아빠 또고하니 아니야, 그건 괜찮은데. 납작이 딱좋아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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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짱 대구에서 이제 다 가봤잖아. 어디가 제일 좋았어? 뭐강정봉 바이크 탔던데. 그리고 수성봉 여기 그다음에 출신 동성봉 그다음에 추신제도 넓긴 하잖아. 근데 그거랑 그다음에 현충로가 제일 좋아? 현충도뭐 있는데 거기? 아, 거기도 예쁘지. 한천로가 제일 좋구나 맞지? 무슨 종인지는 잘 모르겠네. 엄청 크다, 근데. 응? 음? 아, 그거 먹어? 뭐또 오이시소? 뭐또 오이시소? 크로 프로프 그 키로 하는 게좀 불편하니까 저걸로 먹을까? 아, 어, 때여기 누르면 돼낙라우키 브라우키. 사이즈가 브라우키. 브라우키. 브나우포켓몬우키브라우라우 <laughs> 진짜 차가워 <진진치거워>. 된장식 링고 주스 시어뭐 알았어 오그 사람 나만 들었니 기니 시타때못 봤지만 시끄러워서 좀 쳐다봤는데 오여름이기다할 수도 <laughs> 있고.